여기 잘 보세요, 여러분들. 곤충이 화가 나서 단체로 갈 때가 있습니다. 기다리면 4배속을 돌리고 저기 몇 마리씩 계속 빠져나가요. 계속 빠져나가. 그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어요. 메가스파이더를 내가 다 잡으면 너무 힘들거든요. 이제 호타타탁 다 갔죠? 메가스파이더? 그럼 여기서 얘들은 이제 사라지는 거고, 여기를 풀고 오야지를 여기 세워두고, 그 다음에 꿀빨기 구역, 채밀 구역에 애들을 옮기면 이제 옮기기 시작합니다. 곤충, 이 고기도 자원이죠. 그러니까 요것도 옮기고 그 다음에 곤충 젤리도 옮깁니다. 근데 요때 벌레가 태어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 애들이 이속이 빠르고 반격을 안 하기 때문에 무조건 입구 쪽으로 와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경비를 여기 세운 겁니다. 이쪽에 오야지가 여기 가만히 있죠. 나머지 애들은 계속 운반하고, 저기서 경비 쓰는 애는 계속 경비 쓰고 있고, 그러면 내가 시킨 걸 모두 벌써 젤리 한 1000개 정도를 다 가져왔어요. 그러면 소집을 해제하면 구역 때문에 다시 들어가고, 문을 닫으면 한 사이클 끝입니다. 한 사이클 끝. 요 방법인데 구역 설정을 하는 게 조금 귀찮은데, 기지에 충분히 할 일이 없으면, 혹은 리프터가 한 5대에서 10대가 있다면 구역 설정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렇게 스위칭을 할 필요도 없고요. 요런 자동화 방식이 있다. 그래서 최대 곤충 젤리가 아까 거의 2만 개 넘고 거의 3만 개 가까이 갔는데, 지금 곤충 젤리는 16,000개 있습니다. 요걸로 많이 바꿔 먹었어요. 그래서 기지 그래프를 보면 요렇게, 요게 곤충 젤리를 시작하게 된 시점입니다. 갑자기 미친 듯이 올랐죠? <laughs> 요게 한번 떨어진 거는 사고 싶은 거 막 사가지고, 희귀품 상선이 왔는데 희귀품 상선 가진 거 전부 다 주세요. 그래서 전부 다 샀어요. 다 사지더라고. 곤충 젤리 한 2만 개 넘으니까. 그래서 이제 한번 꺾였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는 중이죠. 요렇게 기지가치 올리고 있고, 물론 림월드가 저 기지가치를 올려서 할 건 없습니다. 할 건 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자동화가 된다. 요 자동화를 시키는 방법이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조금 어렵습니다. 조금 알아야 될 것도 많고, 이제 이거 안 돼요? 저거 안 돼요? 여러분들이 물어볼 것도 많아요. 이제 그 시간을 가져볼게요. 잘 봐요.
곤충 군락이라는 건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맵에서 확장하는 곤충 군락과 확장이 멈춘, 번식이 이제 멈춘, 벌로 치면 분봉이 멈춘 군락이 있어요. 예를 들면 여기 밖에서 동굴이라고 된 지역이 있어요. 요 산 지역 중에 동굴, 동굴 아니었네. 막상 찍으니까 동굴이 없네. 여기 있죠. 동굴로 된 지역에는 벌레가 한두 마리씩 살아요. 그 군락은 확장을 안 합니다. 근데 이벤트로 나오거나 아니면 고대 그런 데서 나온 군락은 확장을 합니다. 근데 이 맵에 한정되게 확장을 해요. 한 30개 정도. 그 맵에 따라 다르고 뭐 모드 혹은 설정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보통 한 30개 정도입니다. 거터님, 저는 30개보다 더 많이 나왔어요. 그거랑은 상관없어요. 이벤트로는 100개도 나올 수 있고 150개도 나올 수 있어요. 기지가치 해제 그런 모드를 깔거나 그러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150개가 나와도 더 이상 확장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확장의 제한은 한 군락에 30개 정도다. 그렇고 젤리가 이렇게 하루에 한 20개? 12시간에서 24시간 사이에 20개씩 나오는데, 타이난이 이제 조금 머리를 써놓은 건 뭐냐면 계속 계속 젤리가 나오지 않아요. 젤리가 나오는 구역이 일단 정해져 있고 요렇게 8개의 구역에 나와요. 팔방향으로 젤리가 나오는데 스택이 쌓여서 젤리가 계속 나오다가 40개 정도가 나오면 그 다음부터 젤리가 안 나와요. 뭔가 젤리가 없어져야 나와요. 곤충이 먹든 내가 가져가든 아니면 젤리가 내구도가 닳아서 없어지든 해야 그 다음에 나와요. 그래서 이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벌레가 계속 놔뒀는데 갑자기 나한테 공격이 와. 잠잠하던 앤데, 열사병도 아니고 한파도 아닌데, 그거는 영양실조로 죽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벌레가 나오는 숫자보다 곤충 젤리가 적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곤충 젤리는 계속 나오는데 40개 이상 혹은 그 뭔가의 임계점 이상으로 넘어가면 곤충 젤리가 안 나와요. 그래서 벌레들이 굶어 죽는 거야. 그러면 정착지에 오게. 약간 타이난이 그렇게 의도를 해놨어요. 뭔 짓을 해도 존버는 못하게. 그렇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몇 가지 이제 알아야 되는 거는 좀 어렵습니다. 이거를 뭔 짓을 해도 곤충 젤리가 밖으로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림월드 이 운반, 이 아이템이 밀려나는 메커니즘상 벽으로 다 막혀 있어. 아무데도 물건이 못 나가. 그러면 벽을 막 넘어가고 그래요. 넘어가고 그래. 그런데 곤충 젤리는 딱 팔방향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그 외 지역에는 아예 생성도 안 됩니다. 벽으로 막고 여기만 열어놓으면 여기 하나만 생성되고 그 다음부터는 또 다른 데는 안 나와요. 40개 넘으면 또 안 나오고. 그러면 요렇게 하면 어때요? 요렇게 하면 대각선에 나오나요? 당연히 안 나옵니다. 또. <laughs> 이건 또 막아놨어요. 닫힌 공간을 어떻게 판별하는 건지. 요렇게 하면 요쪽도 막혀있으면 밑에 안 나옵니다. 또 밑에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막 바닥으로 여기를 꽉 채워놔요. 바닥 건설했다가 취소해가지고 강철 같은 걸 하나씩 올린 다음에 취소해놓으면 또 안 나옵니다. 그렇게 막혀도 안 나와요. 그러니까 별짓을 다 해도 다 안 나와요. 그냥 다 안 나와. 이놈이 무슨 벌레 무슨 대인 건지, 타이난이 이게 바퀴벌레, 이거 무슨 바퀴벌레 얼마나 좋아하는 건지 이거를 신경을 엄청 많이 써놨어요. 별짓을 다 해도 안 나옵니다. 일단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가 찾은 마지막 수단은 뭐냐? 벌레는 자유롭게 날뛰게 놔두고 젤리도 여기를 손을 대지 마. 그냥 인위적인 그런 걸 아무것도 하지 않고 벌레가 없어졌을 때 곤충 젤리를 가져오는 방법을 썼습니다. 근데 요 방식을 쓰려면 두 가지가 돼야 돼요. 곤충이 자연스럽게 빠져나와줘야 되고, 그 자연스럽게 빠져나올 때 내가 손을 안 들이고 벌레가 죽어야 돼. 그게 되는 게 이제 오디세이의 깊은 용암이라는 지형이 들어갔어요. 요거는 이제 요 지형 용암지대 지형에서 나오는데, 깊은 용암이 있으면 내가 온열기나 이제 화염병으로 불을 지르지 않아도 항상 1000도를 맞출 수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989도 이렇게 돼 있죠. 이쪽에. 그죠? 1000도까지 딱 올라갈 때가 있어요. 1000도 이렇게 돼 있죠. 방금 잘 안 보이지만 온도 저 1000도 돼 있죠. 항상 1000도로 맞출 수 있어요. 림월드에서 1000도가 의미하는 게 뭐냐? 최대 온도예요. 그러니까 변방계 주민이나 동물이 500도 정도면 뜨뜻하네 하고 이 정도 길은 그냥 지나옵니다. <laughs> 그냥 지나와요. 뜨뜻하네. 한 700도 정도 돼도 아, 이건 좀 뜨거운데? 이건 좀 뜨거운데? 800도도 버팁니다. 변방계 주민이 이게 보통 놈들이 아니에요. 동물이랑 변방계 주민이 그 정도는 다 버텨요. 근데 1000도가 넘어가면, 1000도 근처가 되면 절대 못 버텨요. 생물은 절대 못 버틴다고 보면 돼요. 임프고 뭐고 아무도 못 버텨요. 아무도 못 버텨요. 장갑을 입어도 상관없어. 이 줄을 절대 건너올 수 없어요. 벌레가. 벌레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여기에 더 이상 내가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곤충이 나한테 습격 오고 내가 소집을 해가지고 곤충을 잡는 그런 불편함은 아예 없어졌습니다. 아예 없어. 그냥 가만히 있으면, 여기서 그냥 배속을 돌리고 가만히 놔두면 그냥 이 현상이 유지돼요. 그냥 벌레가 기분 나쁘면 우리 본진으로 돌격하지만 여기를 통과 못하고 다 죽고 한번 리셋되고 그냥 그 상황이 계속 유지돼. 저것 때문에. 지금 방금 갔죠? 요렇게. 이거 절대 못 지나가요. 절대 못 지나가. 아시겠죠? 여기까지 올 수도 있는데 못 지나간다. 근데 여기서 용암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됩니다. 용암이 이 지붕 표시를 켜보면 두꺼운 지붕에 있죠. 산 지붕에 있죠. 이 진한 초록색, 여기 산을 뜻하는 거거든요. 연한 거는 해제할 수 있어요, 지붕을. 근데 이 단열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산지붕이 아니면 온도가 다 빠져나가요. 여기랑 여기가 용암 크기는 비슷한데 여기는 안 되는 이유가, 저 정도 크기의 천도를 못 만드는 이유가 지붕이 산지붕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 지역을, 이 용암 지역을 찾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용암이 크고 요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산지붕이 모두 깔려 있어야 돼요. 산지붕이 다 깔려 있으면 여긴 지붕이 10칸이 없습니다. 여기 지금 없어도 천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근데 지붕이 다 덮여 있어도 산지붕이 아니면 천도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 요 차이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꼭 지형을 할 때 산지붕을 찾아서 해야 된다. 그래야 천도가 유지가 된다. 깔끔하게. 그런 걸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킬존이 해결됐어. 벌레가 달려와가지고 내가 손을 대지 않아도 알아서 죽어줘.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하나 생겨요. 벌레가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나와줘야 돼. 왜 그러냐면 내가 여기 가서 한 대 때리거나 광란을 일으키거나 총을 한 대 쏴가지고 어그로를 끌거나 귀찮잖아. 그죠? 귀찮잖아. 그러니까 어그로를 끌어야 되는데 여기서 아이디어가 여러 개가 있습니다. 덫을 깔자, 덫을 어쩌다가 밟으면 오지 않겠냐, 그 다음에 포탑을 전선을 재연결 컨트롤을 해가지고 한 발 쏘고 나서 오면 전선 끄고 전기 끄고 그러면 유도가 되지 않겠냐, 이렇게 쭉 있었는데 다른 걸 좀 해보니까 다 불편해요. 다 불편하고 계속 뭔가 자원이 들어가요. 자원이 계속 들어가. 근데 단 하나, 온도를 높여서 하는 방식은 내가 별로 손이 안 들어갑니다. 온도를 높여서 하는 방식이 뭐냐? 이 곤충이 최대 적정 온도가 60도예요. 근데 열사병이 걸리는 온도는 한 76도 정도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온도가 더 오르면 열사병이 더 빨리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80도에서 지금은 100도네요. 80도에서 90도 사이면 벌레가 열사병이 걸리다가 누군가 죽는다는 거야. 요렇게 열사병이 걸리다가 누군가 죽으면 칼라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애들이 이제 다 곤충들은 다 연결돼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죽으면 우리 기지로 와요. 근데 메가스파이더보다는 얘가 먼저 죽겠죠. 뭐 누가 죽어도 상관없지만, 그러면 그 근방의 모든 이제 벌레들이 다 와서 여기를 죽여주고, 그때 타이밍을 뭐 크게 잴 필요는 없지만 그때 들어가서 곤충 젤리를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가져오면 되는 거예요. 그 가져올 때 문제가 생겨. 가져올 때 이 싱크가 안 맞아서, 그러니까 요 곤충군락 30개가 벌레가 나오는 시점을 동기화할 수 없어요. 딱 맞출 수가 없어요, 싱크를. 그렇기 때문에 보초가 한 명 필요합니다. 벌레가 우리 정착민을 때릴 거 아니야. 근데 반격을 키면 곤충 군락을 공격해요. 그러면 우리 벌집이 터지잖아. 젤리집이 터져버리잖아. 그러니까 반격은 킬 수가 없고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면서 결국 이쪽으로 벌레가 오게 돼요. 왜냐면 우리 정착민이 여기 오니까. 그래서 보디가드를 여기 세워가지고 짜자리 곤충들을 한두 마리 있는 거를 처리한다. 그런 식으로 자동화를 한다. 요게 이제 곤충 사육하는 거의 마지막 버전입니다. 예, 일단은 마지막 버전이에요. 그럼 시간이 지나서 한번 어떻게 실제로 어떻게 되나 볼까요? 벌레가 계속 나오죠? 그 다음에 군락이 부셔져도 바로 생성돼요. 하루 이틀 있으면 바로 생성돼요. 어차피 쿨타임이 다 돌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몇 개는 부서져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갔죠? 누군가 열사병으로 죽은 거예요. 어떤 벌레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소지 풀고 오야지 경비 세우고 애들을 꿀빨기 구역으로 옮기고, 그 다음에 물건을 취급 허용 해제하면 벌레랑 그 다음에 젤리를 모두 가져온다. 여기 보세요. 얘가 나와있죠. 지금 짜증나게. 근데 얘가 이속이 빨라. 일단 이속이 느리면 안 돼요. 이속이 빠르니까 벌레는 또 열사병에 걸려있으니까 이걸 많이 못 때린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에 여기 오야지 쪽으로 오죠. 그러면 벌레를 때리고 벌레가 죽는다. 요거는 4배속을 돌려도 됩니다. 샤샤샤샤샤샤 샤샤샤. 어차피 자동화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 다 끝나면 애들이 밑에서 할 일이 없으니까 당연히 밑에는 안 가고, 얘를 소집을 풀면 문을 넘어가고 문을 닫으면 깔끔하게 딱 끝난다는 거예요. 요게 이제 내가 이때까지 림월드 해본 것 중에는 바닐라에서 가장 곤충 젤리를 편하게 먹는 방법입니다. 가장 품이 덜 들고 공수가 덜 들고 곤충 젤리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곤충 젤리가 16,000개 정도가 쌓여있다. 16,000개. 이게 오히려 처치 곤란해요. 왜냐면 상선이 이만큼의 돈을 받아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밖에 상단으로 이제 왕복선으로 가가지고 물건 팔 때 은을 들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깜짝. 왜 그러냐면 은이 더 무거워요. <laughs> 곤충 젤리보다. 곤충 젤리가 더 가벼워요. 가치상으로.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은을 들고 갈 필요가 없다. 곤충 젤리를 들고 가야 된다. <laughs> 곤충 젤리를. 그래서 애들 구역 풀고 이제 해주고, 요거를 이제 조금 더 개량할 버전 여지가 있는 건 뭐냐면, 여기서 리프터가 있으면 정착민이 안 오고 리프터가 운반하니까 좀 더 빠르게 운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착민은 뭘 하다가 오잖아요. 리프터는 여기 항상 대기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운반만 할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리프터가 있으면 조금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리프터도 문제가 있는 게, 리프터가 체력이 적잖아요. 체력이 적잖아요. 얘들은 전부 다 근위대 갑옷이야. 근위대 갑옷이니까 벌레가 때리는 걸로 기스도 안 납니다. 근데 리프터는 체력이 적으니까 여기서 하다가 행동불능이나 죽을 수가 있어. 그거 처리하는 게 좀 귀찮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리프터로 하는 게 완벽한 상위호환 같진 않아요. 결국에 맞을 수밖에 없거든요. 맞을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저는 어떤 방식을 했냐면 사람을 리프터로 만들었어요. 여기 생체 리듬 반감기랑 핵분열위를 넣어가지고 잠을 안 자게 한 다음에 그냥 사람을 리프터로 만들었어요. 밥도 잘 안 먹고 잠도 안 자요. 리프터처럼 행동해요. 인간형 그런 거죠. 똥도 안 싸고 리프터는 똥 싸잖아. 사람을 리프터로 만들었어. 얜 총도 쏴. 리프터도 뭐 공격은 할 수 있지만 그런 이제 장점이 있는 곤충 사육장이다. 요렇게 하면 여러분도 기지같이 올리는 게 뭐 림월드의 의미는 없지만 우상향할 수 있다. 우상향할 수 있다. 네. 설명 안 드린 게 하나 있는데 제일 어려운 게 있어요. 가장 어려운 게 있어. 여기서 뭐가 제일 어렵냐면 내가 의도한 위치에 내가 준비가 됐을 때 곤충군락이 나와줘야 되는데 잘 안 나와요. <laughs> 지형 찾기도 지형 찾기인데 내가 준비는 다 됐는데 군락이 안 나와. 이게 <laughs> 군락이 안 나와. 물론 개발자 모드 키면 뭐 군락 나오게 할 수는 있는데 그게 조금 힘듭니다. 그게 좀 힘듭니다. 요 지형을 찾는 거는 저는 한 3, 4일 걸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요만한 용암 크기에 용암 크기에 산지붕이 모두 덮여 있으면서 내가 원하는 쪽에 용암지대가 깊은 용암이 생성되는 걸 찾는데 정말 오래 걸렸어요. 정말 오래 걸렸어. 근데 모드를 조금 쓰면 이 맵에 들어오기 전에 지형을 볼 수 있어요. 그런 모드를 쓰면 이제 그런 시간은 없어지는 거죠. 그런 시간은. 그리고 고토님 벌레를 하지 말고 그냥 일반 습격도 이걸로 막으면 되겠는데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여기도 그래서 천도야. 천도야. 못 지나가. 죽어. 당연히 죽어. <laughs> 당연히 죽어. 당연히. 못 지나가지. 당연히. 근데 이제 습격이 이제 메카노이드 습격이 오면 당연히 그건 또 열로 못 막습니다. 열로 못 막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요런 게 이제 우리가 굉장히 공을 들였던 벌레 완전 자동화는 아니어도 반자동으로 하는 방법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안 해보면 알 수 없는 변수가 하나 있어요. 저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아주 큰 변수가 있습니다. 변수가 뭐냐면 동맹이 우리가 힘든 줄 알고 도와주러 와요. 여기에 적대적인 세력이잖아요. 맵에 적대적인 세력이 남아있으면 동맹이 도와주러 와요.
말벌이 오는 거죠. 양봉을 하는데 이 말벌 새끼들이 갑자기 이걸 내 꿀통을 터트리러 온단 말이야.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입구가 보통 두 개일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들어도. 이 입구를 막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말벌이 어디로 들어가죠? 무조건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여기는 뭐라고 했어요 아까? 변방계에서 사는 생물은 여길 통과할 수 없습니다. 절대 통과할 수 없어요. <laughs> 절대. 그러면 이제 몇 명 죽고 뜨거워서 나갑니다. 도망갑니다. 그런 좀 문제점이 있더라고. 나도 처음 알았어. 나도 깜짝 놀랐어. 나도. <laughs> 깜짝 놀랐어. 관계도가 까여도 그런 건 아무 상관도 없어요. 관계도가 까이고 적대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기지에 곤충 젤리가 15,000개가 넘는데 뭔 상관이에요. 그냥 쏘면 동맹입니다. 그냥 이거 뭐 젤리가 무한이에요. 쏘면 무한, 그냥 동맹이야 그냥. <laughs> 그리고 여기서 부산물이 하나 있는데 곤충 고기도 당연히 가져옵니다. 여기서 곤충 고기는 호화식으로 만들면 돼요. 호화식으로 만들면 곤충 젤리가, 곤충 고기가 무드 마이너스지만 마이너스 3이지만 호화식이 무드 플러스 12이기 때문에 무드 플러스 9입니다. 당연히 더 좋아요. <laughs> 무드 플러스 9야. 엄청난 음식이야. 엄청난 음식이야. 그래서 요거 창고에 넣어놓고 식량도 해결돼. 다 해결된다고. 먹을 것도 해결돼. 돈도 해결돼. 자원은 그냥 다 사면 돼. 특수한 자원 다 사면 되고, 왕복선 있어가지고 전 세계 일주하면서 여기서 엄청 많이 들고 가요, 여러분들. 이거 곤충 젤리 무게가 가벼워가지고 2만 개가 들어갑니다. 이거 2만 개. 곤충 젤리 2만 개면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거 다 사도 돈이 남아요. <laughs> 전부 다 사도 돈이 남아요. 그러니까 저거 들면 그냥 세계 일주 한번 하고 오는 거야, 그냥. 아시겠죠? 또 간다. 간다, 간다. 이렇게. 그리고 이게 나도 생각지 못한 장점이 있는 게, 열사병으로 얘들을 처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장점이 뭐가 있냐면 렉이 안 걸립니다. 아, 이거는 나도 엄청나게 좋더라고. 엄청나게. 그러니까 원래 벌레 사육을 하면 벌레가 항상 몇십 마리 있어가지고 그 벌레 잘 때 ZZZ ZZ 하면서 자잖아. 그것 때문에 렉이 졸라 걸리는 느낌인데 항상 일정 그 곤충이 와서 꼬라박기 때문에 몇 마리 없어요. 여기 몇 마리 없어. 렉이 별로 안 걸립니다. 이게 정말 좋아요. 이게 정말 좋아. 그래서 성능이다. 완성을 시켜놓고 보니까 내가 만들 때는 스트레스 받았는데 완성시켜놓고 보니까 돈이 필요할 때 한두 번 그냥 채밀하면 돼요. 그러니까 관리를 안 해줘도 돼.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돼. 그러다가 아, 돈 좀 필요한데? 그러면 그때 몇 번 수확하면 돼요. 그때 몇 번 수확하면 돼. 아무것도 관리를 해줄 필요도 없으니까. 여기에 투여되는 자원도 없습니다. 하나 사람이 살짝 열받을 때가 언제냐면 요런 데가 진공장벽이 고장났을 때, 진공장벽이 고장나면 열린 문 판정이기 때문에 온도 관리가 살짝 힘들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고장나면 조금 짜증나긴 합니다. 안쪽 부분이. 바깥쪽은 상관없는데 안쪽 부분이 고장나면 좀 짜증나요. 그래서 여기 보면 살짝 이상하게 돼 있죠. 금지. 이게 진공장벽은 밖에 있고 안쪽에 전파난 문이 있잖아요. 그죠? 이게 왜 그러냐면 진공장벽을 금지를 해버리면 수리를 안 합니다. <laughs> 그래, 수리를 안 해요. 그래서 여기를 금지를 해놓으면 이제 여기 주거지역을 해도 이제 수리를 하거든요. 좀 그런 것 때문에 저렇게 해놨어요. 유지보수가 좀 쉽게 하려고. 좀 그렇다. 여러분도 이제 벌레 사육 한번 해보시고 이번 DLC에 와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이 트랩을 만들기 위한 유일한 준비물은 용암지대 진공방벽. 그렇다. 당신은 지금 당장 오디세이를 구매하여 스마트곤 중양식을 해야 한다.
<laughs> 그렇죠. 아, 이건 DLC 많이 안 필요하네요. 그렇네요. 뭐 조금 편하려면 구울이 필요한 건데, 구울이랑 리프터가 필요한 건데 저 없어도 잘했거든요. 없어도 뭐 상관없이 잘 해가지고 필요하지 않네요. 필요하지 않네요. 진공장벽도 충분히 용암만 크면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나? 충분히 용암만 크면? 아, 그건 좀 힘들겠다. 진공장벽이 있어야겠다.
이응 니은 기역 티은 니은.
이거 천도 유지가 안 될 것 같다.
리프터를 폄하하신 게 메카나이터 컴퍼니와의 불화로 리프터를 이용하지 못해서라는 세간의 루머가 있는데 해명 부탁드립니다.
맞습니다. 그 타이난이 잘못한 거예요. 저 리프터 못 써서 못 쓰는 거예요. 안 쓰는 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거터입니다. 저는 30대의 성공적인 벌레 양식에 성공하여 은 50만의 자산을 축적하고 경제적 자유를 얻었습니다.
<laughs> 무슨 블로그 글같이 써져 있어. 아, 치즈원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요런 식으로 벌레를 관리해서 여러분도 30대 은 50만을 축적해 보시고요. 저는 이제 30대 벌레 양식을 알고 나서 기지가치 총 자산 115만에 다다랐습니다. <laughs> 벌레를 알기 전까지는 이렇게 큰 돈을 얻을 수 없었어요.